네, 안녕하십니까. 양우석TV입니다. 예, 오늘은 선거 이후에 있어서 조금 뒷부분을 좀 살펴볼 부분이 있어서 오늘 이렇게 방송하게 되었습니다. 예, 첫 번째 오늘 타이틀은 박시영의 눈과 폰은 무엇을 놓쳤나 라고 정해봤습니다. 예, 여러분 잘 알다시피 박시영 대표는 선거 기획도 하시고 여론조사도 하시고 했던 아주 유명하게 이번에 김용민 TV나 뉴스공장에 나오셔서 훌륭한 말씀을 많이 해주셨죠. 그리고 여러 가지 선거 개표에 있어서도 많은 부분들을 예측과 예언을 해주셔서 선거를 바라보는 데서 많은 도움이 되었던 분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은 다른 기성 언론들과 마찬가지로 그대로 이 평가를 내렸던 부분도 없잖아 있고, 그리고 그 부분에 있어서 미래를 어떻게 봐야 될 부분도 조금 한번 생각해 보았습니다. 자, 먼저 그 20대, 21대 총선 이런 결과 보이시죠? 호남 부분에 있어서 잘 알다시피 더불어민주당이 그 당시 3석이었습니다. 20대에서는 총 28석에서 새누리당 2명, 우리 이정현 의원도 있었죠. 그리고 국민의당 23석을 가져가게 되었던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번 21대 총선에서는 총 28석에서 더불어민주당이 27석, 무소속이 1석이었습니다. 여기 남원, 순창, 임실이었죠. 자, 그래서 박시영의 눈에서 무엇을 놓쳤는지를 한번 살펴볼 부분이 뭐냐면 이 부분이었습니다. 민생당의 비례대표가 투표용지 맨 앞에 있어서, 맨 앞에, 맨 위에 있어서 하면 되겠죠. 맨 위에 있어서 이득을 볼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은 어디 박시영 대표뿐만 아니라 기타 유수 언론들, 메이저 언론들, 그리고 보수 언론들도 이렇게 보고 있었습니다. 많은 실제적으로 2.71이었습니다. 2.71. 그리고 국민의당 안철수 씨가 만든 국민의당은 6.79였습니다. 그때 말이 좀 많았습니다. 어떤 말이 있었냐면은 맨 위에 있었기 때문에 조금 더불어민주당에 대한 표에 있어서의 조금 이렇게 이득을 볼 수 있지 않느냐라고 생각했는데 꼭 그렇지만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뭐냐면은 역시 국민들은 전략적 투표를 정확하게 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사실 이런 관점이 나올 수 있었던 것은 사전투표에 있어서 사람들이 조금 헷갈려 가지고 이런 부분이 뭐 한 해프닝적으로 뭐 한두 건 이렇게 언론에 나오면서 좀 가십거리를 좀 확대해서 좀 보여주지 않았느냐. 그리고 타당에 있어서도 이런 점들을 좀 재밌는 거리로 볼 수 있었던 부분이었는데, 이런 것들을 박시영 대표도 뉴스공장과 기타 김용민 TV 나오셔가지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이득을 볼 것이라고, 그러나 실질적으로는 그러지 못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그 현재 그 민생당은 지금 어떤 상태로 있는 것인가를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지금은 김정아 대표로 되어 있습니다. 공동대표가 되어 있습니다. 공동대표인데 지금 유성엽 공동대표는 사퇴를 했고요. 물론 선대위원장인 손학규 선대위원장도 사퇴를 한 상태로 있고요. 김정아 대표는 지금 뭘 하고 있냐면 전당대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전당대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이 부분이 어떻게 전개될 것인가, 앞으로 어떻게 전개될 것인가가 남을 것입니다. 이 부분은 김정아 대표가 그 전에 그 바른미래당, 바른정당 이렇게 할 때 안철수계입니다. 안철수계였기 때문에 앞으로 전당대회 이후에 있어서 당대표가 누가 될지는 모르겠지만은 안철수의 국민의당과 합당하지 않겠느냐라고 하는 그러한 조금 조심스러운 전망이 예상되어집니다. 그리고 현재 민생당은 한 100억 가까이 가지고 있습니다. 100억 정도의 돈을 가지고 있으며, 그리고 당원들만 하더라도 한 46만 명 정도 되는 원예라고 하지만 그래도 그냥 무시할 수 없는 그런 정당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이것은 앞으로 미래통합당이 어떠한 결론을 낼지는 모르겠지만 그 미래통합당의 결론에 따라 민생당의 행보도 조금은 정해지지 않을까라고 조심스럽게 예측해 봅니다. 예, 이렇게 해서 민생당 부분을 조금 알아봤고요. 예, 두 번째 알아볼 부분은 앞서 위에서 도표 그림에서 잠시 봤었죠. 여기에 남원, 순창, 임실 부분에 있어서 왜 이강래 후보는 이용호 후보한테 졌을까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누가 어떤 부분에서도 뭐 정확하게 설명해 주시는 부분도 없었고요. 아무도 없었고 제 개인적으로 전북신문이라든지 남원신문들을 통해서 한번 살펴봤습니다. 남원 임실 순창인데요. 이강래 후보가 21,190표, 이용호 후보가 27,912, 임실 순창 펴는데요. 득표율에서는 40.4, 49.3% 이렇게 됐습니다. 한 3% 차이 나죠. 3% 차이로 이용호 후보가 이기게 됐습니다. 이 두 후보는 둘 다 남원 출신입니다. 남원 출신이기 때문에 남원에서 결국에는 제일 많은 남원에서 표가 누가 많이 획득하느냐에 따라 당락이 결정하게 되었었는데요. 실질적으로 이강래 후보는 도로공사 사장으로서의 그 당시 노조와의 갈등 이런 여러 가지 불협화음 때문에 좀 불리하지 않겠느냐 이렇게 봐와졌고요. 그런데 이용호 후보는 또 무소속이었죠. 무소속이었기 때문에 당을 가지고 있지 않기 때문에 그러한 핸디캡을 갖고 있지 않느냐라는 가운데에 이강래 후보가 약간 앞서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이용호 후보가 당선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 이유는 뭘까? 예, 서남대였습니다. 예, 남원에 있는 이 서남대가라는 대학이 있는데요. 예, 의학과가 있고요. 의과도 있고 그런 의학 부분에 있어서 조금 그 지역에 있어서 필요한 대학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서남대학이 비리사학 잔여재산 국고환수 사립학교법 개정을 하는 데 있어서 폐교를 하고 나서 이런 개정을 하는 데 있어서 이 이용호 후보가 일조를 하게 됩니다. 이 사립학교법 개정에 있어서 이용호 후보가 상당한 일조를 하게 됩니다. 거기에 대해서 지역사회에 있어서 상당히 조금 이렇게 신뢰를 받지 않았느냐 이렇게 봐집니다. 그리고 남원에 있어서 국립공공의대법을 제정해서 이 부분을 해줄 수 있는 사람이 누구겠느냐 알아봤을 때 아마도 이강래 후보보다는 이용호 후보 쪽에 조금 더 손이 갔다 이렇게 봐집니다. 그리고 이 서남대를 떠났었던 교수님들 그리고 지역사회에서의 노조들, 노동자들도 이용호 후보에게 지지를 해서 이런 표 차이로 이용호 후보가 당선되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물론 이강래 후보도 상당한 득표력을 갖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기간, 도로공사 사장의 기간하고 이렇게 지역사회하고 사이에 있어서의 이 거리감을 좁히지 못한 것이 패인으로 보아집니다. 이렇듯 박시영의 눈과 펜에 있어서 볼 수 없었던, 놓쳤던 부분을 잠시 이렇게 민생당과 이강래 이용호 후보 사이에 있어서의 결과 부분들을 살펴보게 되었습니다. 앞으로 이런 부분들을 좀 더 면밀하게 구체적인 상황들을 살펴봄으로써 앞으로의 선거 전략에 있어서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싶어서 오늘 방송하게 되었습니다. 예, 양우석TV였었고요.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